안녕하세요. tobayo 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아유, 옥상에 올라왔더니 오래간만에 햇살이 쫙 폈네요. 오늘은 십일월 십구일이죠. 이렇게 난로를 피워놨답니다. 아주 따끈따끈하고 좋네요. 옥상에다가 이렇게 난로를 피워주니 아이들이 뽀송뽀송하니 좋습니다. 이렇게 놔두니까 얼지도 않고 이렇게 옥상에 있는 아이들 말짱합니다. 음, 난로를 피워주니까 좋고, 이제 아침에는 이렇게 햇살이 좋아요. 이렇게 저 해, 해 뜨는 거 좀 보세요. 좋죠? 너무 좋습니다. 뭔가? 뭔가 다 했어? 아유, 콧물이 줄줄 나와요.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 얘들아, 응? 추워? 아이고 추워. 거기 있어. 닦아줄게. 아이고 이뻐. 이리 와봐. 엄마 봐봐. 도도야. 도도, 엄마 봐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아. 다시 다 했어. 아침 뜨뜻빵빵. 아침 햇살 너무 좋죠? 아우, 너무 좋네요. 음, 애기들아, 엄마 쳐다봐봐. 홍이야, 도도야, 다 했어? 아유, 들어가, 추워. 아유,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 거기서 닦아줄게. 어? 놓고 닦고 가야지. 이렇게 문 닫아줘야 되겠다. 어우, 춥네. 아, 아이들이 무사하게 잘 지키는 거 보고 이렇게. 아이고, 저기 있는 아이들도 잘 있고 좋습니다. 화재가 이렇게 빨개가지고 예쁘네요. 원종 프리티, 핑크 프리티도 이렇게 예쁘게 합니다. 페트병에 놔두니까 이렇게 예뻐요. <laughs> 너네 죽지도 않고 그대로 있는 거야, 상추야? <laughs> 그냥 액세서리야, 액세서리.
아우, 따뜻하다. 아침에 불 꺼줘야 되겠다. 지금은 햇살이 좋아서 불 꺼줘야 되겠어요. 여러분, 오늘도 월요일이니까 또 시작하는 한 주입니다. 어, 건강하시고 너무 미끄럽다고 하니 운전하실 때 조심들 하세요. 그리고 걸어다닐 때 어, 미끄러지면 큰일 납니다. 조심하시고 웬만하면 어, 안 나가는 게 좋겠어요. 집에서 쉬시는 분들은, 응? 연세 있는 분들은 각별히 조심하시고 걸어다닐 때 주머니에 손 넣으면 미끄러지면 큰일 나요. 어? 조심하시고 어, 항상 행복하세요. 다음 영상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